제이십사 장. 여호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여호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 백삼십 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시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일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과 동행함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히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만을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이십사 장은 오늘과 내일 두 부분으로 나눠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먼저 우리가 일 절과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어, 이십사 장 일 절과 삼 절의 내용은 요아스의 순종 그리고 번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아스가 일곱 살에 왕이 되었죠. 그래서 사십 년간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자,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왕으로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아내에게 장가를 들게 되었지요. 그래서 자녀들도 낳게 됐고, 어, 그런데 이런 모든 일에 여호야다 이 제사장이 관여를 하고 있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지요. 여호야다는 아버지와 같은 심정으로 요아스를 성심성의껏 잘 돌보고 또 결혼까지도 주관했습니다. 이는 요아스가 부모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아달랴와 같은 악한 여인과의 결혼을 인한 비극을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아마 그렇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는 요아스의 통치 가운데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 보수를 하게 됩니다. 성전 수리에 관한 말씀인데요. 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라고 말씀합니다. 아달랴는 다스리는 육 년 동안 우상 신전 그리고 형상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를 맡은 제사장들을 세워서 우상 숭배를 하는 그 행위가 극에 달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아달랴의 아들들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성전 기물들을 그들이 가져다가 바알 숭배에 사용을 했고 또 성전 구조물들을 훼손까지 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 아달랴의 아들들은 여호람 때에 블레셋과 아라비아 연합군들에 의해서 다 죽게 되었죠. 그래서 오직 아하시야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하시야도 왕이 된 지 일 년 만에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칠 절의 아달랴의 아들들은 아마도 그녀의 실제 아들이라기보다는 그녀를 추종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달랴가 통치하는 육 년 동안 그들에 의해서 성전은 파손됩니다. 그리고 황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요아스는 성전을 보수할 뜻을 세웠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 절 말씀에 보니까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요아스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로 하여금 유다 성읍들을 다니면서 성전할 그 돈을 거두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레위인들이 이 일을 빨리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아스가 그 일을 빨리 하라고 강조하였음에도 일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육 절 말씀에 의하면 당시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이십삼 년째입니다. 그의 나이 삼십 세가 될 때까지 이 일이 진척되지 않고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일이 왜 이렇게 진행되지 않았을까요? 왜 성전 보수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던 것일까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추측을 해볼 수 있지만 주석가들은 아마도 그들이 생활고가 가장 큰 문제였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가 통치하는 그 시기에 우상숭배가 만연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을 섬기는 그들의 생활이 아마도 많이 피폐해졌을 것이다. 그래서 자신과 가족들의 생계를 돌보느라 성전 보수는 뒷전이었다라는 말입니다. 동일한 일이 느헤미야 시대에도 있었지요. 그때에도 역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생계를 위해서 성전 관리하는 것, 또 제사에 소홀히 했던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이런 정황을 생각해 볼 때 제사장 레위인들만을 탓할 수는 없겠지요. 오늘날에도 목사님들 가운데서도 이중직을 갖고 있는 분들, 뭐 삼중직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다른 직업을 병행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지요. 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많겠지만 무조건 그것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탓할 수는 없는 일이겠지요. 여기서 우리가 마땅히 취해야 할 원칙은 주의 일을 최우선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변치 않으면 안 되겠지요. 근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의 병사로 부름받은 자로서 내 자신의 일을 하나님의 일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보다는 앞세워서는 안 된다. 예. 우리가 잘 아는 금과 옥조의 말씀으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무조건 교회 일에, 교회 일은 주님의 일이고 가정일을 돌보는 일은 주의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은 잘못된 것이지요. 가정을 잘 돌보는 것이 교회 일만큼이나 아니 그 이상 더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부터 교회가 먼저 이렇게 완성돼야 되겠죠. 건강한 가정으로 세워지는 것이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하고 그 일에 우리가 우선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기 기쁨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이익보다 하나님의 나라의 유익을 먼저 우선해야 됩니다. 거기에 성도의 참 기쁨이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또 말씀의 육 절에 보니까요, 요아스는 성전 보수를 위해서 헌금이 제대로 되지 않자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서 재촉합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을 제시합니다. 팔 절과 십 절의 말씀 내용처럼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일이 일일이 찾아가 모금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수고를 덜고 성전 문 밖에 궤를 만들어서 백성들이 자율적으로 와서 정한 세를 바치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성전 보수가 마칠 때까지 기쁘게 헌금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어려움을 파악하고 요아스는 새로운 대책을 세웠습니다. 또한 요아스는 궤가 가득 차면 레위인들이 그 일을 맡은 관리에게 가져가 보이게 하고, 관리들은 그것을 자루에 넣어서 묶어서 수하고 어, 계하고 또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요아스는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함께 은을 성전 수리 감독자들에게 주었고, 또 감독자는 석공, 목공, 철공들을 고용하여서 퇴락한 성전을 보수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돈이 남게 되자 그것으로 성전의 기물인 그릇들, 또 숟가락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성전 안에서 항상 제사가 드려졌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요아스는 새로운 대책을 강구하여서 성전 보수 공사일이 잘 지내도록, 진행되도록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라도 정말 치밀한 계획이 중요하다, 준비하는 과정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가 치밀하게 계획하고 또 준비를 통해서 진정한 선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 나는 다 맡겼으면 돼 하고서 손끝 하나 이렇게 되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별다른 수고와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큰 착각이겠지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은 하시겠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아무렇게나 하면 아무리 하나님의 일이라고 해도 선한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도 그것을 수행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또 능력을 구하고 치밀하게 준비하고 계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성실하고 정직하게 잘 감당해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성전 보수의 공사가 이렇게 성실하고 정직한 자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성실하고 정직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맡기시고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능력과 또 실력이 있다고 해도 거짓되고 또 불성실한 자들에 의해서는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성실하고 정직한 자가 되기에 힘써야 합니다. 성실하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 또한 성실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눈여겨보시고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말씀은 마지막으로 제사장 여호야다의 죽음을 기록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요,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네, 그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한 자였다. 그리고 그가 백삼십 세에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얼마나 이 영광스러운 칭호를 이 여호야다가 받게 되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에게 선을 행한 자라는 이 칭찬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평생을 성실과 정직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자신의 직무를 감당했기 때문에 이런 영광스러운 호칭을 얻게 된 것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요아스와 여호야다와 같이 더욱 성실히, 더욱 정직으로 믿음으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성도의 모임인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야다와 같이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에게 선을 행한 자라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더 명확한 기준을 세우게 됩니다. 오직 주님 보시기에 정직한 길로 행하길 원합니다. 나의 기쁨과 나의 이익보다는 하나님의 기쁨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우선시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어진 삶과 우리의 사역에 성심 성의껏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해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선을 행한 자라는 칭찬을 받는 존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중앙아시아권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키르기아, 키르기스탄 정춘섭 김은희, 방글라데시 다스 제랄드 리스파, 알바니아 최조영, 홍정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 담임 목사님 정빙을 위해서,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선한 일을 도모하며 하나님께 맡겨주신 일을 충성되게 살아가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가정, 우리 개인을 위해서 우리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